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성령에 크게 감동되어서 드디어 이 다윗은 깨닫습니다. 내가 선택된 자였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성경 말씀 십육 장이 얘기하고자 하는 깊은 의도입니다.
아멘.
참 이 성경에 나오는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가장 평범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량을 다윗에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윗의 족보를 봐도요, 이 참으로 웃깁니다. 룻이라는 이방 여인, 나오미의 아들 말론의 모압, 그 당시에 증오와 멸시의 대상이었던 모압인 아내의 자식, 아니 손자, 증손자입니다. 룻이라는 이방 여인, 모압인 아내의 몸에서 오벳이 나오고 이새가 나오고 다윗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 모든 평범한 사람들, 이름 없는 서민들, 별 볼 일 없는 우리 같은 사람들, 변변치 못한 사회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큰 힘을 불어넣어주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이, 이 믿음으로 사는 인간에 대한 성경의 중심 이야기가 다윗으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요즘 말로 얘기하면 평신도를 주인공으로 삼고 있다는 게 참으로 의미심장합니다. 다윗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이라는 말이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그러나 왕입니다. 왕 속에 그 제사장이 숨겨져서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인 제사장, 만인 제사장은 주인은 우리 개신교의 가장 특별한 교리입니다. 거기에 제일 가는 실증적인 예에 관한 상징인 다윗입니다. 이 장 구 절에 나오죠. 볼까요? 잠깐 확인해 봅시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였음이라. 야리가 없는 제사장입니다. 그렇죠? 제사장이란, 이 제사장이라는 게 뭐냐면 정의를 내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 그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를 나타내는 존재가 제사장입니다. 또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존재가 됩니다. 그렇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나타내는 존재로 서는 것입니다. 소금과 빛으로 선다 이 말입니다. 또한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뭘로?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말과 행동이 그에 따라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란 하나님께 하나 인간들의 소원, 우리 죄의 그 타락된 죄를 회개하는 그 소원을 들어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주는 존재입니다. 그것을 말과 행동으로 보여주는 존재예요. 말로 그냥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삶으로 표현하는 존재가 바로 제사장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인간은 이런 제사장적인 관계로 서로 묶여 있습니다. 예. 서로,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남편은 아내의 제사장 노릇을 해야 되고 아내는 남편의 제사장 노릇을 해야 됩니다.
아멘.
부모는 자녀의 제사장 노릇을 해야 되고 또 자녀는 나중에 성장해서 부모의 또